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입니다. 오늘 그 제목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게 굉장한 강조거든요. 1절에 보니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 나오고요. 2절에는 하나님 나오고요. 3절에는 주 나옵니다. 주. 이게 시적인 표현은요, 같은 말을 반복 쓰기를 거부합니다. 많이. 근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게요, 반복해서 나온다고요. 이 반복해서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이런 구절들은요, 굉장한 강조입니다. 시에서. 그래서 이게 이제 136편은 제목이 없습니다. 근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편성을 해도 됩니다. 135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그죠? 아, 노래 그것도 제목이 없어요. 그래서 132편에서 다윗이 잠도 안 자고 여호와의 성전을 사모한다. 그래서 그 성전이 발견할 때까지 난 그렇게 한다고 발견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성전에서인데 132편이 그렇고 133편은 어떻습니까? 형제가 동거하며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왜 아름답습니까? 하나님 복을 주신데 영생의 복을 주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영생의 복을 통해서 아름다운데 134편에는 밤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135편에서는요, 우리 하나님 자기를 위하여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우리가 그걸 보았습니다. 아, 그래서 136편도요. 그 135편에 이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135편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이렇게 일을 하셨는데 그 여호와를 송축하는데요. 송축할 이유 네 가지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 네 가지 이유를 하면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주시고 하나님의 이 위대하심을 송축하자. 그 다음에 애굽에서 구원함에 대해서 송축합니다. 구원뿐만 아니죠. 출애굽할 때 인도했다는 겁니다. 바산 왕을 멸하시고 옥을 멸하시고 이 어마어마한 왕들을 다 멸하시고 인도하신 완벽한 하나님. 그뿐만 아닙니다. 네 번째 찬양할 이유는 기업을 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135편에서 했습니다. 근데 136편에는요, 그 가운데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그 이제 유월절에서 그 장자들을 죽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걸 하면서 136편, 오늘 이 읽는 136편은 여호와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께 감사해라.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주 중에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지혜로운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땅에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제목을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걸 붙였어요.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큰 빛들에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헤로드 이 창조주를 이야기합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이 4절부터 9절까지 있는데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과 밤을 주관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10절부터요 22절까지는 구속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애굽의 장자 이야기 나오죠. 치신 일에 감사하라. 애굽의 장자 치신 게 누구 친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의 왕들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135편에서 그 인도가 나오죠. 바산왕 옥을 죽이고 바산왕 옥을 죽이고 아모리왕 시혼을 쳐부수고 이러는 거 나온다 아닙니까? 강한 손과 펴신 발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 인도에 대한 거, 하나님의 완벽한 구속의 인도하심, 이에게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의 군대의 홍해에 엎드려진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제 홍해 건너는 이야기잖아요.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도에 대해서 그 구속하시고 인도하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35편에 이어서 하는 이야기도 알 수 있지요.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바산과 옥을 쳐부신 거, 이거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땅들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이스라엘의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야, 이거 한 개 한 개 뜯어서 보면 굉장하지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24절에 우리의 대적 대신 이에게, 대적에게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우리의 일상생활 대적과 먹을 것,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하늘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매 구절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게 계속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런 내용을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 1절부터 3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 여호와께 감사하라, 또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 세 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면서 이제 창조주 하나님께 4절부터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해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 4절부터 9절까지는 이 창조주를 찬양합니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절 뭐 이렇게 쭉 나가는데 좀 더 우리가 좀 보겠습니다. 그 뒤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인데 10절에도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합니다. 구속이죠. 구속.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내신 이에게 감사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자, 인도에 대해서 구원뿐만 아니라 인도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홍해로 인도하잖아요. 성리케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 가운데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구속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큰 왕들에 대해서 예를 들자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면서 이제 아모리 왕 시혼과 시몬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또 바산 왕을 예를 듭니다. 바산 왕을 죽인 거에 대해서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또 감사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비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하나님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에게 대적에게서 건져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136편은 뭐 통틀어서 말하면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135편의 제목이 뭡니까? 자기를 위하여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이렇게 비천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셨고 우리를 대적에서 건져주셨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셨고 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바산왕 옥을 죽이시고 애굽에서요 장자들을 죽이시고 장자 죽인 게 예수님 죽은 거거든요. 그런 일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유월절 때 장자들이 죽고 예수님이 죽음으로 우리는 안 죽게 됐잖아요. 피 발라가지고 믿음으로 말이에요. 이 놀라운 이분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136편은요. 135편의 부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찬양할 수 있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풍성함들, 이걸 보고요 주님께 열려있다, 부드럽다, 참 그 옥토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옥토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136편이었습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